사업을 해보면서 어때요? 생각대로 잘 되던가요?
아니요.
<laughs> 예, 성격이 참 좋다. 예. 그래, 맞아요. 뭐가 제일 좀 어려워요?
어, 네, 리더로, 리더로서 내가 자리에 있으니까 힘들다고 말할 사람이 솔직히 없더라고요.
음, 맞아. 음. 아, 힘들다고 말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를 슬럼프가 왔어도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아, 음.
저의, 그러니까 잠재 고객이 되는 분들한테는 말을 못 하는 거죠.
맞아. 음.
그러니까 속으로 자꾸 썼고.
아, 힘들어.
네. 네, 그래서 그런 걸 어떻게 극복을 할지, 다른 리더들한테도 얘기를 하면서 뭔가 좀 이렇게 같이 얘기되는 거는 있지만, 그 교수님은 어떤 식으로 부, 분명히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셨었던 그런 시절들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
글쎄, 그, 음, 오른손 들어보세요. 왼손 왼쪽에다 가슴을 두고, 밑에다, 예, 두고. 자, 다 따라해보세요. 나는 사람이다.
나는 사람이다.
나는 사람이다.
<laughs> 나는 사람이다.
어떤 기분이 들어요?
당연한 것 같습니다. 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나는 사람이니까 힘들 수도 있고, 나는 사람이니까 누구에게 위로도 받아야 되고, 나는 사람이니까.
음, 음,
그냥 이거는 어쩌면 민간인이에요. 그러니까 평범한 거죠. 그냥 되는 대로 살고, 있는 대로 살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상황에선 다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슬럼프를 받거나 힘든 일을 받잖아요.
음. 네,
어디 가서 얘기를 해야 돼요. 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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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야 위로를 받으니까. 그게 평범한 사람들이. 그런데 사실은 그 위로를 주는 사람도 바쁘고 힘들어.
힘, 힘들어. 맞아요.
<laughs> 근데 그 사람한테 얘기를 해서 나 위로 좀 해줘 그러는데 그 사람이 위로를 안 해줄 수 있잖아요.
음.
그럼 상처를 받아.
그렇죠. 자기가 힘들면. 음.
그럼 상처를 받아. 그럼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죠.
음, 음.
두 번째, 자, 나는 김세인이다. 두 번.
나는 김세인이다.
자, 두 번 시작.
나는 김세인이다. 나는 김세인이다.
어때요? 나는 사람이다와 나는 김세인이다와 같아요, 달라요?
다릅니다.
어떻게 달라요?
더 뭔가 힘이 있어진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그 힘은 어, 내가 좀 힘든 일을 당할 수 있거든요.
네.
그걸 힘든 일을 힘들다고 얘기하지 않는 힘이에요.
음,
힘들지만 내가 힘들다고 얘기하지 않는 힘.
음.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럼 누구한테 얘기해요? 누구한테 얘기해요?
자신한테.
맞아요.
네.
나와의 의사소통이 필요해요. 그럼 내가 스스로 self motivation이 되도록, 어 그래, 넌 지금 잘하고 있어. 어, 너 지금 아주 멋지다. 어, 그 정도면 아주 훌륭한 거야를 내가 얘기해 주지 않고 남이 나한테 얘기해 주기 원하는 건 어때? 기본적 동기부여가 낮은 거예요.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슬럼프라고 하는 말도 안 하는 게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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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만드는 거니까.
어, 왜냐면 슬럼프라는 단어는 되게 두리뭉실한 불편함이잖아요.
네.
구분이 잘 안 가요.
음,
어, 그러니까 십 분 경영에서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슬럼프라고 얘기하기 전에 슬럼프를 좀 쪼개했으면 좋겠다. 첫 번째, 지금 힘들었던 그 일이 몸이 아픈 건가요?
음,
그러니까 몸이 너무 무리해서. 두 번째, 머리가 복잡한 걸까요?
음,
세 번째, 마음이 힘든 걸까요? 그러니까 구분을 해보면 만약에 몸이 힘들 수도 있잖아요.
어, 네.
그러면 진짜 하루 이틀 딱 펴놓고 쉬면 돼. 이불 펴놓고 자면 돼.
네. 네.
마음 편하게.
네.
두 번째, 머리가 복잡한 건 어떻게 해야 돼요?
생각을 정리해야 돼요.
<laughs> 맞아요. 생각을 정리한다는 게 뭐예요?
우선순위나 이런 거를 정해서 하나하나씩.
음. 그렇지.
네.
정리를 한다는 게, 이렇게 난 가끔 북한 용어 사전을 찾아보면 한국말이 굉장히 이렇게 뭐라고 그러죠? 직관적으로 만들어 놓은 게 많어.
음.
중, 북한 말로 정리는 뭔지 아세요? 나와 관계없는 것들을 즉시 제거함.
어, 되게,
그러니까 정리가 안 되는 건 버리지 못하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머리가 좀 아픈 건 버리면 되고. 세 번째, 마음이 아파. 그건 어떻게 해야 돼?
음, 마음이 아프다.
음.
그거는 좀,
내가 뭔가 열심히 했는데 성과가 안 나왔어.
네.
근데 나보다 더 잘 나가는 사람이 보여. 이게 마음이 아픈 거지. 몸이 아픈 건 아니잖아.
네. 네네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럴 때는
응, 그럴 때는.
제가 요즘에 이제 떠오르는 거는 이제 저는 감정 쓰레기통을 쓰는데 그걸 쓰고 항상 거기 욕도 써요.
응. <laughs> 좋아.
욕도 쓰면서 <laughs> 너무 힘들 때 욕도 쓰고 다 하고 마지막에 항상 거기다 써요.
응. 응. 응.
그래도 너는 지금 온전해. 넌 잘하고 있어.
그래.
제가 너는 반드시 성공해.
맞아.
제가 이거 항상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대표님은 어떤 인사이트가 있으신지 또 궁금했습니다.
음. 사실 그 마음이 아픈 거는 누군가 주변 사람들의 힘이 필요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감정 쓰레기 좋아요. 그런데 내가 그렇게 마음을 정리했는데 옆에 있는 특히 가족이 한마디 툭 던지는데 꼭지가 확 돌아가지.
음, 어, 맞아요.
근데 만약에 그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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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나경이 엄마. 내가 볼 때 그 글 너무 좋더라. 아까 내가 영상에 댓글 다니까 어때? <laughs> 그 댓글 하나에 공감이 되죠. <laughs> 그러면 공감, 댓글 해달라고 요청하면 어때요? 나경이 아빠한테.
아, 네.
아주 어려운 일이죠. 응.
가족한테 그렇게 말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요청을 해서 공감을 받으면 어때요? 마음이 좋아지죠.
네.
근데 그걸 요청을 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자존심 때문에.
음, 네.
그럼 자존심을 내려놓으면 아까, 아까 그 마음의 스트레스는 사라진다는 거.
음, 자존심을 내려놔라.
어때요? <laughs> 그러니까 스트레스나 뭐 이렇게 뭐 그런 어려움을 그냥 그 슬럼프라고 하지 말고 쪼개서 이게 몸의 문제인지 머리의 문제인지 마음의 문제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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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알겠죠?
네.
네, 그래요. 또,
음, 이제 리더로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리더인데 어쩔 수 없이 뭔가 이렇게 모임을 진행하고 있거나 하면은 그 사람이 너무 말이 길어지거나 좀 흐름이 끊기거나 그러면은 끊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음, 음. <laughs> 음,
근데 저도 저도 그러고 싶지 않지만 이게 흐름을 끊어버리다 보니까 제가 알게 모르게 그 사람한테 무례하게 행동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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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해 줄 수 있죠.
네네. 그, 그게 조금 힘들더라고요.
음.
음.
글쎄, 뭐 그 사람이 말이 길어지는 건 왜 말이 길어질까?
음,
말이 장황한 사람들의 특징. 왜 그 사람들은 말이 장황할까?
저는 지금까지 제가 지켜봤을 때는 조금 더 나를 이렇게 과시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맞아, 맞아. 맞아요. 어, 근데 그런 마음은 있는데 끊을 기술이 없는 거예요.
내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누군가 나 좀 끊어줘. <laughs> 그지?
아,
대신 어, 거기까지요. 그만. 이렇게 하면은 기분이 나쁠 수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yes and but. 뭐든지 커뮤니케이션은 yes and but이에요.
아,
Yes를 먼저 던지는 거죠. 그리고 but을 던지면 돼요. Yes 뭐라고 던지면 돼요? 말씀을 너무 잘하시네요.
음, 음,
놀랍습니다. 예. 시간상 거기까지.
음, 좋아요.
어때? 그죠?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듣고 싶은 얘기를 먼저 던져주고 그 다음에 우리 세인 씨가 하고 싶은 얘기를 던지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나중에 그분이 끝나고 난 다음에 개인톡이라도 어, 아까 제 얘기 그렇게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그럼 관계가 이어갈 수 있겠죠. 그럼 그 사람도 말이 정리가 안 되는 장황함을 해결할 수 있고 또 세인 씨는 전체 분위기를 해하지 않을 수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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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내가 옛날에 독서 모임 했어요. 오프라인으로. 지금도 우리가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 코로나 전에 되게 크게 했어요. 대치동에서 한, 한 번 모일 때마다 한 백오십 명씩 모여서 독서 모임 할 때 한 십 년 했지, 매주. 어, 그러니까 이제 독서 모임 하니까 꼭 그런 사람 있잖아요. 말 장황하고 이런 사람들.
음, 음,
근데 그, 그거를 이게 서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에서 그런 말을 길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톡방에다가 일일구 이렇게 쳐요.
음. <laughs>
그럼 내가 가서 거기까지 끝. 어, 말씀 너무 잘하시네요. 너무 재밌네요. 어, 여기까지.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내가 정리를. 그렇게 정리를 했더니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점점 줄었어요.
아,
본인도 고쳐지기 시작하고 기분 나쁘면 안, 안 나오면 되고.
아, 어,
<laughs> 그들이 어떤 일을 벌여주는 거예요?
어, 어떤 일이 벌어져?
네? 십 년 동안 열두 쌍 결혼했어요.
아, 그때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썸 타는 거지. 이게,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그렇게 중요해.
음,
그러니까 썸을 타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마음들이 오게 만들려면 그런 마, 말들을 이렇게 정리하고 하는 것.
음, 음, 음,
그죠?
음,
또 하나는 이제 말하기 전에 먼저, 어, 톡방이나 이런 데에 텍스트로 올리고, 그리고 올린 걸 얘기하고.
음,
그럼 길어지는 건 좀 막을 수 있죠.
음, 음, 아,
근데 그렇지 않고 갑자기 생각하다 보니까, 어, 그러니까요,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직장 다닐 때 이런 일이 있었는데, 아, 그 상사가 그나 왕십리 살았나? 어, 그런데, 아, 답십리 같다. 그거 하나도 안 중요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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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준비가 안 돼 있죠. 그러니까 막 장황해져. 그러다가 나중에, 그러니까 내가 지금 무슨 얘기하다가 이 얘기하지? 이제 기절하는 거지.
음,
근데 그거를 그 사람을 훈련시키는 방법은 어떤 얘기를 할 건지 먼저 텍스트로 준비하게 하는 것.
음, 음,
그죠? 그 다음에 yes and but으로 얘기하는 것.
음.
그죠? 네.
가장 좋은 리더십.
음,
잘할 거예요. 우리 세인 씨. 그죠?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모임에 왔을 때 즐거워야 돼.
네.
네, 즐겁도록. 그죠? 네. 그래요. 우리 이제 아침에 저는 이제 일곱 시에 독서 모임을 하거든요. 일인기업 전략 독서 하시는 분 독서 모임.
사실 그걸 하고 싶었는데 아기를 한창 볼 시간이라서 제가 할 수가 없었어요.
어. 아, 안 돼, 안 돼. 맞아, 맞아. 예. 근데 이제 그 시간에 오시는 분들은 이제 더 일, 이런 시간은 좀 어렵고 또 늦은 시간이 힘드니까 일곱 시에 오면은 책을 이렇게 읽고 얘기를 할 때, 근데 꽤 많은 사람들이 오는데 그 짧은 시간에 어떻게 다 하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줌에 채팅창이 있잖아요. 그러면 책을 삼십 분 딱 읽고, 자, 지금부터 채팅창에 본인의 발표할 문구를 갖다 쓰겠습니다. 딱 써.
음. 그럼 시간을 주시고 뭐 한 일 분이면 일 분 이렇게.
책의 문구. 예, 그럼 잠깐. 그래, 그럼 동시에 쓰잖아요. 그 다음에 윗글부터, 자, 나오세요.
네네네.
읽으세요.
아, 아.
그러면 시간이 어때요?
단축이 되겠네요. 그 내용만 얘기할 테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끝나고 나면 그 내용을 쫙 카피해갖고 우리 왜 회사 카페에다 올리잖아요.
음, 음.
그 회사 카페, 그, 그 카페에 올리고 끝나고 났을 때 제가 이제 글쓰기 주제를 하나 줘요.
음, 맞아요.
그럼 글을 쓰도록 사람들, 그러면 그 짧은 시간에 많은 것들을 해낼 수 있잖아요.
음,
근데 그게 뭐냐면 이제 아까 장황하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으면 그 시간이 사람들한테 좀 재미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미리 준비해서 발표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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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두 가지.
아니요.
또 있어요?
네.
뭐?
어, 정말 찐팬을 한 명이라도 만, 그러니까 한 명이라도 정말 제대로 된 찐팬, 찐팬이 있, 있기는 있지만 한 명이라도 딱 내 사람이다 이런 사람을 만들고 싶다면 욕심을 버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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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욕심을 버려요. 이게 왜 그러냐면 사람은 그렇게 꽉 잡을 수 없어요. 꽉 잡으려고 할 때 사람은 거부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나는 찐팬이라는 말을 요즘 이렇게 강의하고 이렇게 유튜브나 이렇게 하는 분들이 좀 자극적인 표현들을 많이 하잖아요.
아, 네네네.
그 중에 하나가 찐팬이에요. 근데 그거를 자꾸 사람을 도구화 시키거든요.
아,
이제 성경에도 보면 사람은 어떠냐, 어떤 사람은 바람에 이는 겨 같다라고 그래요.
음,
아니, 수만 년 전에 나온 거기서도 그렇게 얘기하는데 지금 사람들이 뭐 바뀌었겠어.
음,
물론 인스타에 팔로우를 한다고 해서 찐팬이라고 볼 수는 없죠.
없죠. 본인한테 도움이 되니까 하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찐팬이라는 말보다는 충성도라는 말을 썼으면 좋겠다는.
충성도.
음.
음, 음,
고객 충성도 어때요? 그 충성도를 영어로 뭐라고 하죠?
로열티.
맞아요. 오, 발음 좋다. <laughs> 그 로열티 영어 문제 하나. 로열티의 단어의 앞에가 R일까요? L일까요? 이게 좀 헷갈리더라고.
L입니다.
어, 그렇죠. 그럼 R은 뭐예요?
그 R은 어, 약간 뭐 판권 그런, 네.
음. 음, 맞아요. 근데 참 희한하지 않아요? 나도 이제 우연히 발견해야 된 거야. 어, 갑자기 R인가? L인가? 근데 L이 맞는데 그럼 R은 뭐야? 또 하나 오른쪽, 하나 왼쪽이야.
음, 음, 맞아요.
스펠이 똑같아요. 그럼 왜 R의 로열티가 존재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애플과 삼성의 로열티 싸움은 R 로열티잖아요.
맞아요.
근데 삼성에는 L 로열티는 별로 없는데 애플은 R 로열티가 많거든.
음, 음,
이게 무슨 의미일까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R 로열티는 왕위, 권리, 말하자면 음, 자부심 이런 것도 다 R 로열티에 들어가요.
음, 음,
내가 찐팬을 만들고 싶다면 먼저 내가 나에게 찐팬이어야 돼.
아,
내가 나에게 로열티가 있어야 돼.
음,
근데 이제 이게 상대적일 수 있죠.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사업이 잘 되면 어, 내 사업이 너무 좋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강의하는 분들이 근데 갑자기 수강생들이 안 모이고 뭐 안 되고 어, 이거 아닌가 봐요.
음,
다른 거 찾으러 다녀. 강의하는 거 가면 또 바뀌었어.
음, 음,
또 바뀌었어. 그 사람 블로그 가보니까 도대체 핵심이 뭔지 잘 모르겠어.
음,
자기 건 없어. 그냥 여기서 배운 것도 올려. 그건 누군가를 소개해 주는 거잖아요.
음,
근데 그건 자기 거 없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은 누군가에게 찐팬일 수 있으나 본인에게 찐팬이 아니라면 그 사람에게 찐팬이 생길까?
음.
언제 본인이 가장 찐팬이어야 돼요? 자기에게? 이렇게 중요해요. 언제 본인이 나의 자식이 자신에게 어, L 로열티를 가져야 될까요?
언제?
음.
항상? 일할 때? 고객과 이야기할 때?
아무도 없을 때.
어,
아무도 없다고 생각할 때.
아무도 없다고 생각할 때.
진짜 나는 찐팬이 없어.
음,
그, 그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내가 나한테 찐팬이 돼. 그죠? 내가 그 독서 모임을 할 때 한 일 년을 아무도 안 왔어요.
어,
나 혼자 했어요. 그 이제 우리 교회 다니는 교회 카페가 있는데 처음에는 한 두세 명 이렇게 왔는데 안 와.
어,
근데 이제 그 시간은 하기로 했잖아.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시간에 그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죠.
그래서 나 혼자.
네.
그래서 우리 교회 사람들이 이렇게 유리로 돼 있는데 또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저 사람 오늘도 혼자 하네. <laughs>
어,
어머, 저 혼자 저렇게 뭔가 하나 봐. 혼자. 네. 일 년을 그랬어요.
음,
근데 아, 나 이렇게 얘기하면 눈물 나. 네. 막 사람들이 이제 그 다음에 몰리기 시작. 진짜 순식간에 백오십 명이 돼갖고 그 카페를 더 이상 못 쓰고 우리 목사님이 밑에 지하 식당에서 하자고.
음,
그래서 지하 식당으로 내려간 게 불과 한 일 년 반, 이 년 정도?
음, 음, 음,
그리고 십 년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무슨 말이냐면 다른 사람들이 열심히 해서 내가 존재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은 그 사람들의 삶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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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근데 자꾸 이제 그 사람으로 하여금 내가 뭔가 인정받고 존중받으려고 하는 욕구가 이미 리더십을 떠난 거죠.
음.
음. 우리 세인 씨는 충분히 그렇게 잘해낼 것 같은데?
<laughs> 갑자기 분위기가 침울해져서 내가 괜히 얘기했나 봐. <laughs> 그래요.
네.
자, 오늘 나랑 이렇게 질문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어떤 느낌을 받은지 한번 얘기해 보세요.
아, 역시 이제 통찰력이 있으시다.
왜? <laughs> 갑자기?
네. 그거를 또 느꼈고, 흔들릴 때마다 또 그 교수님한테 연락을 해야 되겠다.
음, 내가 바라는 건 우리 세인 씨가 세인 씨의 고객이 원하는 컨텐츠로, 그러니까 세인 씨가 할 수 있는 걸 알려주는 컨텐츠가 아니고 이제 그 정도 수준은 지났거든요.
음. 네네.
그럼 이제 이 세인 씨의 고객도 이런 어떤 고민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이 고민에 어, 세인 씨를 찾아가면 딱 나와.
네네. 음,
이런 컨텐츠가 쌓였으면 그러면 그게 하나의 브랜드가 되겠죠.
음,
그죠? 예. 십 분 경영 천 개 이상 나왔어요. 지금 천오십 개까지.
음,
근데 그걸 할 때마다 얼마나 고민을 많이 하겠어요.
음,
예. 어떤 건 막 일주일 한 달 걸리는 콘텐츠들도 있어요. 생각해 봐야 돼. 아, 이건 어떻게 풀어야 될까?
음.
막 밤에 잘 때 막 잠꼬대 하고 막.
진짜요? 되게 명쾌하게 막 풀어내시는 것 같은데.
우리 집사람 싫어해. 그지? 근데 명쾌하게 쓰는 언어나 각도, 관점이나 이런 것들이 갑자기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또 내가 느낀 건 이런 기업이나 아마 여기 고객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다 다르다.
음,
다 다른 고객들은 어떻게 대해야 돼?
다.
그렇지, 다르게 대해야 돼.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내가 어디 가서 뭘 배워왔어요? 이거 할 줄 알아요? 몰라요? 모르는데 이거 배워야 돼요. 그럼 그냥 저 사람한테 이게 왜 필요한지 <laughs> 설명을 안 해줘.
음,
그러니까 배우는 사람은 이거지. 어, 나도 그거 배워서 내가 수익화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단순하게.
음.
근데 모든 사람들이 세인 씨가 짤.
돈이 되냐.
그래, 돈이 되냐?
음,
아니, 하면 돈이 되는지 그런 일들이 어딨어. 해서 잘해야지.
음,
잘하려면 그 일이 내게 자기에게 필요해져야 되고 또 그 일이 자기하고 맞아야 되고 이런 각도들이 좀 필요하려면 고객 중심의 콘텐츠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음, 음, 음,
그죠? 그래서 유튜브나 이런 데서도 어, 우리 아이 어떻게 키워? 지금 잘 키우잖아요. 어, 이런 거 어떻게 이렇게 하세요? 아, 이런 거 너무 어려운데 내가 뭐 하고 싶은데 이거 잘 못해요. 어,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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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보세요.
음,
어, 그럼 그 콘텐츠가 고객의 수요를 만들지 않느냐는 거죠.
음,
그죠? 네. 그렇게 하면 고객들이 엄청 많이 몰릴 거예요.
음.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우리 올바른 맞벌이 연구소의 우리 김세인 대표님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